혹시 내 일이라고 할 만한 일을 찾고 계신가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 능력을 발휘해서 기업의 성장을 돕고 나아가 사회에 기여하는 진짜 일 말입니다. 삼성생명 GFC는 바로 그런 일을 하는 전문가입니다. GFC는 Group Financial Consultant의 약자로 단순히 보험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파트너로서 세무, 노무, 절세, 재무 그리고 리스크 관리의 컨설팅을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기업의 숨겨진 리스크를 분석하고 맞춤형 솔루션을 제시하여 기업의 성장을 돕습니다. 때로는 기업의 든든한 파트너로서, 때로는 날카로운 분석가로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삼성생명 GFC는 단순히 영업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기업의 성공을 돕는 컨설턴트입니다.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존경받는 전문가입니다. 30세 이상이라면 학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GA 경력자, 일반회사 은퇴자, 군인, 공무원, 자영업 경력자 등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는 진취적인 분이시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삼성생명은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통해 당신을 전문가로 성장시켜드립니다. 정년없이 노력한 만큼 얻어가는 고소득, 등록지원금, 정착 수수료, 신인 성과 보너스 등 다양한 혜택도 제공됩니다. 자녀 학자금 지원, 건강검진 지원 등 삶의 질을 높이는 혜택도 누릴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삼성생명 GFC는 당신의 숨겨진 잠재력을 깨우고 성공적인 제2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삼성생명 GFC에 도전하세요. 당신의 열정과 능력이 기업의 미래를 밝히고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